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두려워할 정당은 개혁신당이며 천하람, 김용남, 이준석 같은 사람이 의원이 돼 대정부 질의를 하는 모습만으로도 윤 대통령은 목덜미를 잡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표는 이십이일 최경영 앵커가 진행하는 스픽스의 정치본색에 출연해 민주당은 과반을 훌쩍 넘는 원내 일당이기는 했지만 제대로 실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그래서 한동훈을 저렇게 키워준 것 아니냐면서 방송 등을 통해 논리와 능력 등을 검증받은 개혁신당 인사들을 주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대표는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경우 명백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현재 검찰이 수사해서 처벌해야 하는 사안이며 따라서 특검을 거론할 필요조차 없다라고 규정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공범들이 전부 처벌된 사건임에도 주범에 대한 수사가 전혀 안 되는 만큼 특검을 통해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양평 고속도로 게이트 경우 국정조사를 먼저 실시한 뒤 미진한 부분은 특검으로 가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최순실 사태 때 비슷한 과정을 겪었다는 겁니다. 이 대표는 국민의힘이 먼저 국정조사를 받았어야 했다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이 대표는 현재 정부가 추진 중인 의대 정원 이천 명 증원과 관련 전공의들의 사직서 제출로 의료 대란이 일어나고 있는데 대해서도 정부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의대 증원은 의과대가 없어진 서남대 정원 규모를 전남 지역 의대에 증원해주고 포스텍과 카이스트의 연구중심 의대를 설립하는 한편 의료계와 논의를 거쳐 이백 명에서 사백 명 증원을 하면 의료계를 설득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이 정도 증원은 정부와 의료계 사이에서도 공감대를 형성한 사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정부가 이천 명 증원을 밀어붙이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정책이라고 힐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대표는 약속대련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정부의 정책에 젊은 의사들 중심으로 반발이 심해 국민 불편이 최고조에 달할 즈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갈등 조정자를 자임하면서 사오백 명 선으로 타협안을 제시하고 정부가 마지못해 이를 받아들여서 총선 승리를 끌어낸다는 것입니다. 이 대표는 만약 이런 시나리오를 구상했다면 국민 지탄을 받는다. 국민 생명과 건강을 볼모로 정치적 입속을 챙기는 나쁜 행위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 대표는 총선이 끝나도 국민의힘과 합칠 가능성은 전혀 없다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정책은 보수가 아니라 우왕좌왕 정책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 대표는 개혁신당의 정체성은 중도보수이기 때문에 창당 작업이 진행 중인 조국신당과는 지지 기반이 겹치지 않으리라고 내다봤습니다. 조국신당에는 이재명 민주당에 실망한 민주당 지지자들의 표가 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 대표 본인은 현재 예닐 곳곳의 지역구를 염두에 두고 있으며 가장 우선으로 고려하는 지역은 노원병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개혁신당 현역 의원들도 모두 지역구 출마를 목표로 열심히 뛰고 있다면서 윤 대통령이 가장 두려워할 정당인 개혁신당에 대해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